안녕하세요. 뇌혈관 건강을 이십팔 년간 연구해온 전문가 이정태입니다. 이 이야기는 응급실과 신경과에서 수천 명의 뇌경색 환자들을 지켜본 의사로서, 그리고 제 아버지를 뇌경색으로 잃을 뻔했던 아들로서 드리는 가장 후회하는 순간에 대한 고백이자 여러분께 드리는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진실입니다. 혹시 요즘 목이나 어깨가 자주 뻣뻣하신가요? 아니면 최근에 어 이게 뭐였지? 하며 깜빡하는 일이 늘었나요? 잠깐 손을 멈추고 저를 보세요. 지금 제가 하는 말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의사들도 미처 깨닫지 못했던 가장 평범한 일상 속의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식탁에서 가족들과 웃고 떠드는 평화로운 순간을 가장 행복하게 여기시나요? 잠깐 그 평범한 아침이 혹시 주말 아침 가장 위험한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최근 실제로 제가 겪은 일입니다. 이 년 전 토요일 아침 팔 시 저는 급히 병원으로 호출되었습니다. 칠십일 세의 이태영 할아버지가 앰뷸런스에 실려오셨죠. 할아버지의 며느리가 창백해진 얼굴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생신이라 온 가족이 모였어요. 아버지가 며느리가 끓인 미역국이 정말 시원하다고 하시더니 갑자기 숟가락을 놓으시면서 이상한 소리를 내셨어요. 몸이 오른쪽으로 스르륵 기울어지는데 마치 인형 같았어요. 며느리는 아버님이 갑자기 주무시나? 생각하고 흔들어 봤지만 할아버지는 이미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빠진 채 말이 어눌해지셨습니다. 결국 할아버지는 심각한 언어장애와 반신마비를 겪게 되셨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분이셨고 다음 달에 부부가 세계 일주 여행을 떠나기로 예약해둔 상태였습니다. 왜 이처럼 평범한 일상에서 청천벽력 같은 일이 터지는 걸까요? 바로 이런 비극적인 순간이 우리나라에서 매일 사백 건 이상 일 년 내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드는 이유는 여러분의 혈관이 실제 나이보다 십오 년이나 빨리 늙어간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리고 단돈 몇천 원으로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기적을 선물해드리기 위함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수십 년간 몰랐던 활성산소가 뇌를 망가뜨리는 핵심 비밀을 알게 되어 혈관 나이를 십칠 년이나 되돌리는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여러분의 현재 건강 상태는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병원에서는 들을 수 없는 건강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댓글로 내 혈관은 사십 대다라고 써주세요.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변화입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것은 수많은 환자의 생명 앞에서 제가 깨달은 피눈물 나는 진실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뇌경색으로 응급실에 온 환자의 칠십이 퍼센트가 전날까지 아무 증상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육십 대 이상 열 명 중 여덟 명이 지금 이 순간에도 시한폭탄을 안고 살아가고 있어요. 혈관이 막히면 뇌세포는 단 육 분 만에 죽기 시작합니다. 되돌릴 수 없게 말이에요. 마치 꺼진 촛불처럼 한 번 죽은 뇌세포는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거울을 보세요. 지금 당장 얼굴 한쪽이 살짝 처져 보이지 않나요? 웃을 때 입꼬리가 똑같이 올라가나요? 이건 농담이 아닙니다. 제가 이십팔 년간 본 뇌경색 환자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설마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줄이야? 바로 이 말입니다. 우리 혈관은 나이보다 평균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이나 빨리 늙어갑니다. 지금 오십 세라면 혈관 나이는 이미 칠십 세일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증상을 느낄 때까지는 이미 혈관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막혀 있다는 거예요. 마치 화산이 터지기 직전까지 조용한 것처럼 말이죠. 특히 뇌혈관은 머리카락보다 가늘어서 조금만 막혀도 치명적입니다. 뇌는 몸무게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전체 혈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혼자 다 써버려요. 정말 욕심쟁이죠. 그만큼 뇌는 혈액 공급에 목을 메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실 저도 의사면서 한때는 착각했습니다. 나는 의사니까 괜찮겠지. 내 가족들도 내가 잘 챙기니까 안전하겠지. 저 최영호도 방심했습니다. 그런데 오 년 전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뀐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아버지였습니다. 칠십사 세셨는데 평소 등산도 다니시고 정말 건강하셨어요. 혈압약 하나 안 드시고 나는 아직 팔팔하다고 자랑하시던 분이었죠. 어느 일요일 아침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전화를 걸어오셨어요. 목소리가 떨리고 계셨어요. 정민아, 내 아버지가 화장실에서 나오지 않아. 문 밖에서 끙끙 앓는 소리만 들려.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이십팔 년간 수많은 환자를 봐왔지만 막상 제 가족의 일은 현실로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달려가 보니 아버지가 쓰러져 계셨습니다. 의식은 있으셨지만 말씀을 제대로 못하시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없으셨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얗게 됐습니다. 이십팔 년간 남의 환자만 봤는데 내 아버지가 환자가 된 거예요. 철컥하고 문이 잠기는 듯한 절망감이었죠. 응급실로 달려갔지만 이미 골든타임을 놓쳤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지금도 아버지는 오른쪽 팔다리 불편함을 안고 계세요. 젓가락질을 제대로 못하실 때마다 제 마음은 찢어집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의사라는 타이틀로는 내 가족의 뇌 건강을 지킬 수 없다는 걸요. 지식과 실천은 다르다는 것을요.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오히려 희망적인 소식이 있어요. 삼 년간의 연구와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와 서울대 공동연구팀이 삼십 년간 십팔만 명을 추적한 결과 뇌경색을 육십칠 퍼센트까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어요. 바로 우리가 동네 마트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세 가지 음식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미 진행된 혈관 막힘도 상당 부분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자, 실제로 제가 관찰한 환자들 중에는 혈관 나이가 십칠 년이나 젊어진 분들이 계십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준 놀라운 선물들이 어떤 비싼 약보다도 강력한 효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부작용 없이 말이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뇌경색은 절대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이건 의학계의 가장 큰 오해 중 하나예요. 혈관이 막히는 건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오래 쓰면 수도관에 녹이 슬듯이 우리 혈관도 몇 년, 몇십 년에 걸쳐 서서히 막혀가는 거예요. 문제의 주범은 활성산소라는 물질입니다. 이 활성산소는 우리가 숨만 쉬어도 생겨나요. 자동차 엔진이 돌아갈 때 배기가스가 나오듯 우리 몸도 에너지를 만들 때 이런 찌꺼기를 만들어내죠. 스트레스, 담배, 과로, 튀김 같은 음식들. 현대인의 하루가 활성산소를 끊임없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특히 사십 대부터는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우리 몸의 능력이 급격히 약해집니다. 청소부가 점점 줄어드는데 쓰레기는 그대로 쌓이는 셈이죠. 그러면 활성산소가 혈관벽을 공격하기 시작해요. 혈관이 산화되면서 상처가 나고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곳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들러붙어서 혈관을 점점 좁게 만들어요. 이 과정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삼 단계로 진행됩니다. 우리 뇌혈관이 막혀가는 과정은 세 단계를 거치며 조용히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 침묵의 시작인 무증상 염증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혈관벽에 아주 미세한 염증이 생기지만 본인은 이를 전혀 눈치채지 못합니다. 마치 고요한 물밑에서 거품이 끓어오르듯 혈액 검사에서 씨 반응성, 단백질염증 수치 일 점 이상으로 살짝 높게 나오는 것이 유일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수치가 혈관에 문제가 생겼다는 가장 중요한 경고입니다. 두 번째는 경고 신호가 나타나는 증상 발현기입니다. 혈관이 점차 좁아지기 시작하면서 몸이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어지럼증, 두통, 집중력 저하 같은 증상이 나타나죠. 하지만 대부분 나이 들어서 그러겠지라며 가볍게 넘기곤 합니다. 계단을 삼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거나 순간적으로 깜빡깜빡하는 일이 잦아지고 숨이 턱 막히는 듯한 답답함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특히 목의 경동맥이 좁아지면 뇌로 가는 혈액량이 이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면서 뇌는 고통을 호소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위험 폭발 단계인 급성기입니다. 이 단계는 혈관이 심하게 좁아지거나 완전히 막히는 순간입니다. 이때서야 뇌경색이나 뇌출혈 같은 심각한 증상이 갑자기 터져나옵니다. 삐용삐용 소리를 내며 응급실로 실려올 때는 이미 뇌세포가 많이 손상된 후라 치료가 어렵습니다. 언어 중추나 운동 중추가 손상되면 안타깝게도 평생 장애를 안고 살아야 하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지럼증이나 깜빡거림을 나이 탓으로 돌린 적 있으신가요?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이제 실제 환자분의 기적 같은 변화를 들려드릴게요. 육십칠 세 이순자 할머니의 놀라운 변화입니다.
선생님, 저 정말 죽을 것 같아요. 머리가 깨질 것처럼 아프고 어지러워서 잠도 못 자겠어요. 처음 오셨을 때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손자 이름까지 깜빡하신다며 눈물을 흘리셨죠. 목소리에는 힘이 없고 눈빛은 불안함으로 가득했습니다. 엠알아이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뇌혈관 곳곳이 좁아져 있었고 경동맥 초음파에서는 혈관 나이가 무려 팔십오 세로 나왔어요. 실제 나이보다 십팔 년이나 늙어 있었던 거죠. 마치 시든 나무의 뿌리 같았습니다. 이순자 할머니는 절망하셨습니다. 제가 이제껏 뭘 잘못한 걸까요? 이러다 저도 남편처럼 쓰러지는 건 아닌지. 밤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무서워서 잠이 안 와요. 저는 이순자 할머니의 떨리는 손을 잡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뇌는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장기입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딱 다섯 개월만 꾸준히 해보시면 분명히 변화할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있어요. 정말 놀라운 소식입니다. 우리 뇌혈관은 다른 어떤 장기보다 재생 능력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손상된 부분을 스스로 복구할 수 있어요. 뇌에는 신경가소성이라는 능력이 있어서 막힌 부위 주변으로 새로운 혈관길이 만들어져요. 공사 중인 도로를 우회하듯 우리도 새 길을 찾아내는 거죠. 제가 알려드린 특별한 음식 세 가지를 오 개월간 꾸준히 드신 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재검사에서 혈관 탄력도가 이십팔 퍼센트 개선되고 뇌혈류량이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어요. 혈관 나이도 육십팔 세로 돌아왔습니다. 십칠 년이 젊어진 거예요. 선생님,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산책도 하고 손자들 과제도 도와줄 수 있어요. 육십 대에 이렇게 건강해질 줄 몰랐어요. 팔 개월이 지난 지금 이순자 할머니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셨어요. 목소리에는 활력이 넘쳤고 눈빛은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지금 댓글로 나도 할 수 있다라고 써주세요. 믿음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왜 우리 뇌혈관은 이렇게 빨리 막혀갈까요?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 뇌는 정말 특별한 장기예요. 몸무게의 겨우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전체 혈액의 이십오 퍼센트, 산소의 이십 퍼센트를 혼자 다 써버려요. 마치 스마트폰 하나가 집 전체의 전력을 다 쓰는 것과 같은 이치죠. 뇌는 그걸 잠자는 순간에도 쉬지 않고 작동하는 우리 몸의 컨트롤 타워니까요. 더 무서운 건 뇌세포는 다른 세포와 달리 포도당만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해요. 그런데 포도당은 저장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혈액을 통해 계속 공급받아야 해요. 즉 혈관이 막히면 포도당 공급이 끊기고 뇌세포는 금방 죽어버리는 거예요. 배터리 없이는 일 분도 못 버티는 스마트폰처럼요. 자, 드디어 뇌혈관을 지키는 세 가지 음식의 과학적 비밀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이 세 가지 음식에는 뇌혈관을 지키고 재생시키는 강력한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 염증을 줄여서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들어 주거든요. 이 과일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진한 색깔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포도와 각종 베리류예요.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블랙베리 모두 포함됩니다. 이 작은 과일들이 왜 혈관을 지킬까요? 그 비밀은 레스베라트롤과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에 있어요. 레스베라트롤은 포도 껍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성분인데 포도나무가 외부의 세균이나 곰팡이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내는 천연항생제 같은 거예요. 이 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혈관의 탄력성을 유지시켜줍니다. 안토시아닌은 베리류의 보라색, 빨간색, 파란색을 만드는 색소 성분인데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마치 피 속에 불을 끄는 소방관처럼요. 프랑스 사람들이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서도 심혈관 질환이 적은 이유가 바로 적포도주의라는 French paradox 이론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씨엘에이의 연구에 따르면 포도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사십 퍼센트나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포도는 껍질째 드시는 걸 권해요. 껍질에 좋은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블루베리는 저렴할 때 사서 냉동실에 보관해 두었다가 아침 요거트 위에 뿌려 드시면 좋아요. 냉동 보관해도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아요. 하루 포도 반 송이 정도, 베리류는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음식은 조금 의외일 수도 있어요. 바로 오디입니다. 오디는 뽕나무 열매예요. 오디의 검은색을 만드는 안토시아닌이 정말 놀라운 일을 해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포도보다 무려 다섯 배나 강합니다. 미국 농무부 연구팀에서 삼십 년간 십팔만 명을 추적 관찰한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어요. 안토시아닌을 가장 많이 섭취한 그룹의 뇌경색 발생률이 가장 적게 섭취한 그룹보다 육십칠 퍼센트나 낮았다고 해요. 이건 어떤 약보다도 강력한 효과예요. 오디의 안토시아닌은 어떻게 우리 뇌혈관을 지킬까요? 이 놀라운 성분들은 우리 혈관에서 세 가지 핵심적인 작용을 통해 건강을 지켜줍니다. 첫째, 혈관 청소입니다. 마치 찌든 때를 제거하듯 혈관벽에 쌓여 딱딱하게 굳어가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서 몸 밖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 속을 깨끗하게 비워내는 것이죠. 둘째, 혈전 방지입니다. 피가 뭉쳐서 생기는 혈전은 뇌경색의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소판이 불필요하게 뭉치지 않도록 막아주어 혈전이 생기는 것을 미리 예방하는 안전장치 역할을 합니다. 셋째, 혈관벽 보호입니다. 혈관의 가장 안쪽을 덮고 있는 혈관 내피세포는 손상에 매우 취약합니다. 이 중요한 세포들을 보호하여 혈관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 자체를 탄력있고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결국 이 세 가지 작용이 합쳐져 뇌로 가는 핏줄을 뻥 뚫어주고 나이를 되돌리는 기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건 오디씨라는 특별한 성분이에요. 이게 다른 과일에서는 찾기 힘든 독특한 물질로 존재해서 몸에 흡수되는 율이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높아져요. 하루 육십 그램만 드셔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종이컵으로 반 컵 정도의 양이에요. 여기서 잠깐, 오디는 냉동했을 때 효과가 더 좋아져요. 얼리면 세포벽이 터지면서 안토시아닌이 더 잘 나오거든요. 마지막 세 번째 음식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했을 음식일 거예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뇌경색 예방 효과가 정말 놀라워요. 토마토의 비밀은 바로 라이코펜이라는 붉은 색소에 있어요. 이 빨간색 색소가 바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성분이에요. 라이코펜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비타민 이의 백 배에 달합니다. 정말 엄청난 항산화 능력이죠. 십이 년 동안 천삼십일 명의 남성을 추적 조사한 결과 혈중 라이코펜 농도가 가장 높은 그룹이 가장 낮은 그룹보다 뇌경색 발생률이 오십오 퍼센트나 낮았어요. 이는 지금까지 나온 연구 중에서 가장 높은 예방 효과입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단 익혀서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라이코펜은 열에 의해 흡수율이 높아지는 성분이거든요. 올리브 오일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무려 다섯 배나 높아집니다. 토마토 소스, 토마토 스튜, 토마토 달걀 볶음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요리해서 드세요. 하루 중간 크기 토마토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실제로 되돌릴 수 있는 황금 레시피를 공개하고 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네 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과 라이코펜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아침에는 냉동 베리류 오십 그램과 냉동 오디 삼십 그램을 준비하세요. 이것을 요거트 한 컵과 함께 믹서에 갈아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꿀 한 큰술을 넣으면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을 수 있어 마치 신선한 보약 한 그릇과 같습니다. 점심이나 저녁에는 토마토 요리 하나와 포도 한 송이를 식사 후 삼십 분 뒤에 드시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채울 수 있습니다. 이 레시피의 가장 큰 장점은 비용 효율성입니다. 비싼 건강식품 대신 이처럼 좋은 음식들을 활용하면 하루에 사천 원 정도의 비용으로도 충분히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어 훨씬 경제적입니다. 이 황금 레시피의 효과를 폭발적으로 높여줄 네 가지 기본적인 생활 습관을 지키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첫째, 물 마시고 움직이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두 잔을 마시고 가볍게 준비 운동을 하세요. 과일은 식사 후나 간식으로 드시는 것이 좋은데 위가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과일을 드시면 속쓰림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하루 걷기 운동입니다. 무리하지 말고 자신의 페이스에 맞춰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십 분씩 세 번으로 나눠서 걷거나 한 번에 삼십 분을 걷는 것도 좋습니다. 숨이 약간 찰 정도의 빠른 걸음이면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충분한 숙면입니다. 밤 열한 시 전에는 주무시고 일곱 시간 정도의 숙면을 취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혈관도 함께 지치고 무너져 내리기 때문입니다.
넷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일은 피하고 매사에 모든 게 다 좋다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자신을 채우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우리 혈관을 넓혀주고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황금 레시피를 실천해 보시겠어요? 댓글에 레시피 시작이라고 남겨주세요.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오늘 제가 전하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이것입니다. 늦었다는 생각 지금 당장 버리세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순자 할머니는 지금 어떻게 지내실까요? 일 년이 지난 지금 이순자 할머니는 놀라운 회복을 보이셨어요. 선생님, 요즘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 걷는데 정말 기분이 좋아요. 손주들이랑 공원에서 뛰어노는 것도 이제 힘들지 않고요. 환갑이 넘었는데 이렇게 건강할 수 있을 줄 몰랐어요. 라고 밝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의 비결이 뭔지 아세요? 바로 오늘 포기하지 않고 바로 실천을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팔십 세에 시작하신 분도 삼 개월 만에 새 삶을 찾으셨어요. 늦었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이 바로 가장 완벽한 시작점이에요. 여러분 안에 이미 치유의 힘이 있어요. 필요한 건 단지 그 힘을 깨우는 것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여러분의 건강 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이 모든 내용을 관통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 첫째, 뇌경색은 침묵의 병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뇌경색 환자의 무려 칠십이 퍼센트가 쓰러지기 전날까지 아무 증상이 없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혈관은 나이보다 평균 십오 년이나 빨리 늙어간다는 것을 명심하고 눈에 보이는 증상이 없더라도 혈관 건강관리를 시작해야 합니다. 둘째, 기적을 만드는 세 가지 항산화 과일의 힘입니다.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십칠 년이나 되돌릴 수 있는 열쇠는 바로 포도베리, 오디, 토마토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항산화 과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막힌 혈관을 청소하고 뇌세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셋째, 골든타임과 마음가짐의 중요성입니다. 만약 불행하게도 증상이 나타난다면 증상 발생 후 사 시간 삼십 분 이내의 골든타임을 반드시 기억하고 즉시 일일구를 불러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알려드린 꾸준한 생활 습관과 함께 나는 건강해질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저녁 마트에 가서 이 세 가지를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그리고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건강해질 거야. 내 혈관도 젊어질 수 있어. 나의 건강은 내가 지킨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앞으로 더 깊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다짐 하나가 가족 모두의 행복을 지킵니다. 오늘부터 댓글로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약속해주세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